내년에 시험 친다고. 이야, 이분 또 남 주는 거 좋아하네. 아주 타인을 위해서 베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네. 따끈따끈한 촛불같이 자인에게 내 몸을 녹여 불을 밝히는 정화일간이. 근데 조금 약합니다. 사주가 약한데 공부가 있네. 야, 이 공부가 있어. 이, 이분은 지금 이 구간에 서른여섯 살까지 공부가 강하게 간여지동으로 있네요. 인수운이 딱 있으니까. 아, 원래가, 원래는 본인이 조금, 어, 공부를 하는데 깊이감 있게 들어갈 거야. 일반적인 공부보다는 형이상학적인 공부인데 무슨 시험입니까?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김세연님 무슨 시험입니까 내년에? 시험 종류가 뭐예요? 원래 우리 보니 약간 형이상학적인 공부는 공부인데 형이상학 세무사 시험이라. 세무사 시험이라. 원래도 공부가 좀 되겠네. 을사 보신이 약한데 을사년에 조금 어, 약한 사주를 밑에서 어, 뿌리를 잡아주니까 괜찮아요. 어머니하고 인연이 좋습니다. 본인이 어, 어머니하고 인연이 월지에서 호랑이 속에서 정화를 병화라도 투출해가 잡아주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버지하고 재물의 인연을 조금 바꿀 수도 있고 본인이 어, 사자 계통이 맞습니다. 이게 왜냐면 강한 살기운이 있단 말이야. 강한 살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길로 가버리면 이제 조금 높은 직에 사자 종류로 갑니다. 보통 군검경, 판, 판검사, 의사, 한의사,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데 어차피 세무도 돈 관리 자리가 세금을 절세를 시켜주고 하면 애가 그것도 사람 살리는 거거든. 말씀 잘하고 하니까 어, 괜찮고요. 어, 총명하고 창의력도 지식, 지식력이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어, 본인은 어, 글과 기술을 배워가지고 어, 선생님 쪽도 괜찮았어. 원래 같으면 교사나 강사 쪽도 괜찮았어요. 표현력도 좋고 하니까. 그것도 관으로 가도 괜찮았습니다. 뭐 공부한다고 나이가 많이 먹었네. 서른세 살 같으면 공부하려고 했, 했네. 정교하단 말이야. 본인이 이 어떤 정교한 공부에 어,